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. 일단은 지금 성형을 한다는 게 아닙니다. 성형을 했다고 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어디에 했을 것 같습니까, 여러분? 눈, 코, 입, 가슴? 제가 항상 유튜브 하면서 계속 따라다녔던 말이 그래서 코 성형 어디에 했냐, 네, 그런 말 정말 많았거든요. 제 겁니다. 오히려 눈을 했다. 오히려 눈을 했는데 눈을 왜 했냐? 지금 눈을 보시면은 한쪽은 제 거예요. 이거는 제 거고 이거는 바꾼 눈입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짝눈이었거든요. 이쪽은 쌍꺼풀이 있어서 마음에 들었는데 이쪽은 쌍꺼풀이 없으니까 좌우 봤을 때 얼굴이 너무 다른 거야. 이렇게 봤을 때랑 이렇게 봤을 때랑 그 얼굴의 느낌이 너무 다른 거예요. 근데 왜 강동원도 짝눈이거든요, 여러분. 어렸을 때는 강동원도 짝눈이니까 나도 짝눈이면 간지난다, 약간 이 생각을 했는데 그건 강동원이어서 그래. 강동원은 달라. 그래서 뭔가 이 짝짝이를 교정하고 싶어서 눈매 교정을 했죠. 이 눈을 이 눈이랑 똑같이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쪽도 약간의 속쌍꺼풀이 생긴 그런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안검하수가 좀 있었어요. 안검하수가 뭐냐면은 자기 힘으로 눈을 잘 못 뜨는 거예요. 우리가 눈썹이 가만히 있고 여기서 눈을 크게 뜰 줄 알아야 되는데 눈을 뜨려고 하면은 눈꺼풀을 올려서 눈을 뜨는 게 아니라 이마에 주름이 지면서 이마에 주름이 지고 눈썹을 치켜 올리면서 눈을 떠버릇하는 그런 게 있었던 거죠. 본인 잘못이 아니라 태어날 때 그렇게 태어난 건데 그게 좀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이런 아쉬운 부분들, 모자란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는 게 저는 의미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냥 뭔가 좀 주체적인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 이거죠. 바꾸고 싶어? 바꿔 그러면. 얼굴이 마음에 안 들어? 성형해. 네 통장이 마음에 안 들어? 일해. 더해도 안 돼? 다른 일 해. 동네가 마음에 안 들어? 이사 가. 신세 한탄만 하지 말고 시도를 해보자 이거예요. 성형한 거를 유튜브로 처음 말씀드렸거든요. 눈을 했다. 코는 내 거다. 그러면 과연 여기서 이 개새끼 그럴 줄 알았다, 네 눈 내가 네 거 아닌 거 알아봤다, 이런 분들이 많을까요? 제가 장담하는데 진짜 99% 확률로 그냥 성형했구나, 잘됐다, 괜찮다 하실 분들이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말은 뭐냐? 여러분들이 뭘 하든 뭔 짓을 하든 사람들은 생각보다 크게 관심이 없단 말이에요. 뭐야?
당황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
그렇다고 하네요. 그래서 설령 욕을 먹는다고 해도 진짜 도전해보고 해본 사람들은 욕을 잘 안 해요. 내 삶의 어떤 부분을 바꿔보고 싶다, 꼭 도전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처음에 성형을 한다 했을 때, 눈을 바꾼다 했을 때 주변 사람들의 반응 중 하나는 굳이? 아니 지금도 괜찮은데 구태 모험을 하냐, 그러다 망하면 어떡하려고. 안 망합니다, 사람 쉽게. 망해도 요새는 기술이 좋아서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아무것도 안 해본 사람들 말 듣지 마세요, 여러분. 그러기엔 여러분들의 가능성이 너무 아깝습니다. 꼭 안 해본 놈들, 지금 여기 환하잖아요. 저 뒤에는 어둡잖아요. 저 어두운 그 밑바닥 그 그림자 소파 밑에 들어있는 그런 바퀴벌레들, 그런 바퀴벌레 같은 사람들이나 해보지도 않고 욕을 하는 겁니다. 해본 사람들은 절대로 누군가가 도전한다고 얘기를 하고 조언을 구했을 때 욕하거나 반대하진 않습니다. 전 세상 모두가 당신한테 손가락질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을 응원해주는 누군가가 한 명쯤 있지 않습니까? 각자가 부모님이든 여자친구든 아니면 나 자신이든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갑자기 여기까지 왔는데 어쨌든 저 성형했습니다. 성형한 거고 이쪽 눈 했습니다. 예. 병원 정보 물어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병원 정보는 <laughs> 기억이 안 납니다. 제 대학교 동기가 먼저 했다고 해서 제가 따라가서 했거든요. 강남 어딘가였는데 강남에서 그렇게 큰 병원은 아니었습니다. 프랜차이즈도 아니었던 걸로 기억해요. 잘하는 곳 가서 하실 분들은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. 오늘은 하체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하체는 제가 항상 파트너거든요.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오늘은 부수면 안 됩니다, 형님.
아, 오늘 부수면 안 돼? 아, 아쉽네.
혼자 할 수 있어, 혼자 할 수 있어.
나이스!
오케이. 잘했어, 멋있어. 멋있어, 멋있어.
지금은 치과 가고 있습니다. 이거 기차 놓치면 늦어가지고 먼저 나왔습니다. 아, 치과 도착했습니다. 생각해보면 교정도 그래요. 제가 나이 먹고 24살 때 교정한다고 하니까 어릴 때 하지 이제 와서 굳이? 굳이란 건 없습니다. 본인이 하고 싶으면 하는 겁니다. 근데 그렇게 시작한 교정도 어느덧 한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. 다음 달인가 다다음 달이면 끝나거든요. 마무리 작업하러 왔습니다. 원래 진짜 토끼 이빨이었는데 양심상 진료받기 전에 이빨을 닦아주겠습니다. 치과 화장실이고요. 교정은 한 500만 원 가까이 든 것 같은데 진짜 제 인생에서 쓴 돈 중에 두 번째로 잘 썼습니다. 대만족 중입니다. 입꼬리가 원래 이랬었는데 이렇게 올라갔어요. 마음에 들어요.
1층입니다.
죽이네요. 제가 성형한 부분 그동안 유튜브 댓글에 꾸준히 막 엄청 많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꾸준히 항상 달려왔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 얘기를 해봤는데 핵심은 본인을 바꾸고 싶다면 리스크를 걸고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떻게 보면 제가 오늘 성민이 형이랑 하체 운동을 한 것도 저한테는 존나 도전입니다. 아니 스쿼트 중량이 뭐 60kg, 70kg가 차이가 나는데 근데 그 도전을 했을 때의 힘듦과 그 낯설음과 그 고통보다는 계속 도전을 지속할 때 오는 성취가 훨씬 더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새로운 도전을 하실 때 태클을 걸고 딴지를 거는 누군가가 있을 겁니다. 그게 심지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가까운 사람들, 굉장히 소중한 사람들이 여러분들한테 딴지를 걸 수도 있습니다. 그럼 그 사람을 싫어하라는 게 아니라 그 딴지, 그 부정적인 말, 그런 것만 무시를 하고 여러분을 믿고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성형하실 거면 성형하십시오. 잘 알아보고 하십시오. 또 망하면 슬프잖아요.